비비씨와 함께 영국 최대 방송국으로 꼽히는 아이티브이에서 태권도를 통해 시각장애를 극복하는 영국 웨일즈 지역 여성의 사연이 방송되었는데요. 또한 왕따와 따돌림을 태권도로 이겨내며 도쿄올림픽 은메달을 획득한 영국 웨일즈 선수 내용도 보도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올림픽 이연패와 대영제국 훈장을 받으며 역대 최고의 여성 태권도 선수라 평가되는 선수의 비비씨 다큐 내용까지 웨일즈인 세 명의 감동 이야기와 영국 웨일즈 지역의 태권도 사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격투기 종목 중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련생을 보유한 게 태권도입니다. 전 미국 대통령 트럼프까지 태권도복을 입고 수련을 할 정도로 영어권 국가에서 태권도하면 리스펙를 외친다 하는데요. 영국은 영연방 태권도 대회 개최, 유럽 선수권 대회 개최 등 태권도 세계화에 앞장서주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영국은 지난 도쿄올림픽에서도 한국과 같은 세계의 메달을 따기도 하는 등 태권도 강국이기도 합니다. 영국의 명칭 유케이 United Kingdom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네 곳의 연합 왕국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나뉘어진 이유를 간략히 보면 기존 영국 땅에 살고 있던 켈트족들이 앵글로색슨족의 침입으로 북쪽으로 쫓긴 곳이 스코틀랜드, 서부로 쫓긴 곳이 웨일즈, 섬으로 쫓긴 곳이 북아일랜드가 되었고 영국 섬의 침략자였던 앵글로색슨족이 눌러 살게 된 곳이 지금의 잉글랜드인데요. 그래서 쫓겨난 서러움과 기존 영국 땅의 주인이라는 자부심 때문에 지역 감정이 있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지금까지 영국은 하나의 나라이면서도 구성하는 국가 또한 네 가지가 있는 특이한 형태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회와 경제의 중심은 런던이 위치한 잉글랜드이지만 태권도에서만큼은 다르다는데요. 영국 내 태권도 대회가 열리면 일 등을 휩쓰는 지역이 바로 웨일즈입니다. 많은 학교에서 태권도를 배우고 있으며 웨일즈는 태권도에서만큼은 잉글랜드를 압살하며 최고의 태권도 선수를 배출한다 하는데요. 손흥민은 토트넘 소속의 웨일즈 선수 세 명과 웨일즈 마피아라는 그룹으로 어울리며 웨일즈 마피아 세리머니 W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유명 축구 스타인 가레스 베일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웨일즈 사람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런 웨일즈의 슈퍼스타인 가레스 베일을 제치고 웨일즈 올해 스포츠인에 두 번이나 뽑힌 여자 태권도 선수가 있습니다. 제이드 존스는 최초의 영국 태권도 금메달, 런던 올림픽 유일한 웨일즈인 금메달 리스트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최초의 태권도 삼 연속 금메달을 노렸지만 초반 탈락으로 영국에 충격을 주기도 하였는데요. 그녀의 아디다스 광고를 보면 검은 띠에 태권도라 한글이 적힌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수가 런던 올림픽에서 웨일즈인 유일한 금메달을 획득하며 웨일즈의 태권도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하는데요. 생계를 위해 사람들의 머리를 발로 차고 그것을 사랑하는 웨일즈의 스포츠거인 제이드 존스.
머리를 차는 게 더 쉽다는 그녀의 별명은 헤드헌터입니다. 비비씨의 다큐멘터리인 제이드 존스 Fighting for Gold는 제이드가 우연히 태권도를 접하게 되었다는 점을 지적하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었다 말합니다. 부모는 그녀가 아홉 살 때 이혼을 하였습니다. 제이드는 어린 시절 독단적이고 반항적인 기질이 있었다 말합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담배를 피우고 물건을 훔치고 잘못된 무리와 어울렸다 고백합니다. 그녀가 완전히 탈선하기 전에 그녀의 할아버지가 개입하여 그녀의 에너지와 정신을 바로잡기 위한 계획을 하였습니다. 제이드 존스는 비비씨와 인터뷰에서 저는 잘못된 사람들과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것을 바꾼 것은 저의 할아버지였어요. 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하고 싶었던 할아버지는 태권도가 존경과 규율을 가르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를 태권도장으로 데려갔어요. 그녀의 할아버지는 태권도 선수가 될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폐품 상인이 되었다 말하며 자부심을 느낀다 말합니다. 그녀를 위해 돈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어린 시절 저는 제이드를 안아주지 못했고 제이드는 누구에게도 안겨보지 못했답니다. 제이드의 할머니는 그녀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고 자신의 반지를 손녀딸에게 주길 원했다 합니다. 그녀는 반지를 목걸이로 만들어 부적처럼 항상 걸고 다니는데요. 제이드는 목걸이가 행운의 상징이며 할머니와 함께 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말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인물로 아이티브이에서 방송한 웨일즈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각한 시각 장애인으로 등록된 웨일즈의 한 여성이 태권도 검은띠가 되었고 장애를 가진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린필드에 사는 삼십 세의 니키는 태권도를 시작하기 전까지 시각장애로 인한 상실감으로 삶의 의지마저 없었다 합니다. 니키는 태권도를 시도한 후 가장 높은 등급인 검은띠를 획득하며 자신감을 얻었다 말합니다. 그녀는 상대가 어디에 있는지 듣는 것만으로 시력을 가진 사람들과 스파링을 했습니다. 그녀는 태권도가 나에게 시각장애인은 이것은 할 수 있고 이것은 할 수 없다고 남들이 정해놓은 규칙과 말에 맞서 스스로 이겨내며 싸우는 것 같았다 말합니다. 태권도는 나에게 나는 할 수 있다는 태도를 주었어요. 제가 태권도를 시작하려 할 때 주위에서 다 시각장애인은 태권도를 할 수 없다고 하였거든요. 태권도는 나에게 불가능은 없고 장애가 있다면 적응해야 할 몇 가지가 있지만 그것이 나를 막을 수는 없다는 믿음을 주었어요. 저는 저만의 방식에 적응해 나가며 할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없다. 이 한계를 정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나 자신뿐이에요. 이 여성은 영국 전역에 장애를 가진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상을 받을 예정입니다. 아이티브이는 왕따에서 올림픽의 영광까지 로렌 윌리엄스가 새로운 세대의 소녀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제목의 기사를 작성하였는데요. 도쿄 올림픽 태권도 은메달리스트 웨일즈의 이십이 세인 윌리엄스는 아이티브이와 인터뷰합니다. 저는 여성스럽지 않고 여자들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고 괴롭힘을 당했어요. 저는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았습니다. 나는 가족들이 있는 집에서 울었고 학교에서는 용감한 얼굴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태권도를 시작하고 학교가 끝나자마자 갈 곳이 생겼어요. 또한 저도 친구를 사귀게 되어 팀의 일원이 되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인정을 받으려 노력했고 태권도와 사랑에 빠졌어요. 저는 단지 스포츠 스타를 우러러보는 어린 소녀였는데 지금 많은 어린 친구들에게 제가 그런 사람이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부모님들로부터 아이들이 태권도에 등록했고 웨일즈의 많은 아이들이 태권도를 하며 거실에서 뒹굴고 있다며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았고 정말 신나는 일이에요. 윌리엄스는 태권도가 격투기에 참여하는 여성에 대한 사회 인식이 바뀌는데 도움이 되기를 원한다. 또한 그녀는 영국의 많은 소녀들에게 롤모델이 되어 그녀를 따라 많은 소녀들이 태권도를 배우고 있다. 한편 영국 언론들이 일제히 속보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태권도 명예검은띠가 박탈되었다 보도하였는데요. 데일리메일, 인디펜던트, 미러, 이에스피엔 등 이 소식은 태권도에 관심이 많은 영국 언론들이 특히 비중 있게 다뤘는데요. 푸틴은 이천십삼 년 한국 방문 당시 명예 검은띠를 수여받았다 합니다. 태권도 명예 검은띠는 미국 대통령이었던 버락 오바마, 트럼프 등 단 몇 명에게만 수여되어 더욱 의미 있다 하는데요. 세계 태권도 연맹은 평화와 존중은 승리보다 소중하다는 모토를 인용하며 푸틴이 스포츠의 존중과 관용의 가치를 위반했다며 박탈 이유를 밝혔습니다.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미국과 러시아 대통령들이 태권도 검은띠라는 사실과 정치적인 뉴스에도 등장하는 태권도 소식에 영국과 나아가 세계에서의 태권도 영향력을 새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